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. 이날이 무슨 날이냐? 우리 동생 바라던 바다님께서 서울에서 강연을 하는 날인데요. 지금 동생 강연 보러 가려고 서울 갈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공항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동생 강연 보고 그리고 내일은 요닝 가서 헤어랑 메이크업 받고 이제 가족사진 찍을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이제 공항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
제가 강연을 준비하다가 이 노트를 발견했어요. 이 노트가 작년 유월 달쯤에 지금, 아, 유월 달쯤에 이제 유튜브 막 시작하고 적은 그건데, 어, 제가 이렇게 구독자 일곱 명 됐다. 웃음. 그중 한 명은 나. 그래도 여섯 명 뿌듯하다. 네, 육만, 육십만이 되는 그날까지라는 예, 이 메모를 짧게 썼더라고요. 되게 웃겨서 가져왔습니다. 있겠지만 일 번과 이 번을 준비했는데요. 어느, 어느 게 보기가 더 좋나요? 네, 답은 정해질 거예요.
괜찮아? 화장 괜찮아?
기억사 여자친구 들어가는 거 아무것도 없어.
음.
일상 못 찍었어요.
아, 일상. 음.
집순이라면서.
어, 완전 완전 완전. 두 번째 올린 게 도서관 갔다가 북카페 갔다가. <laughs>
네. 자, 자, 편하게 좀 기대듯이 그리고 천천히. 자, 하나, 둘. 머리 이렇게 잔머리 이런 거 삐져나오는 거는 네, 어느 정도는 되긴 하니까 너무.
촬영 끝났습니다. 바다 일로 오세요. 촬영 끝 인사해주세요. 촬영 끝났죠, 저희? 저희 이제 어디 가나요?
저 이제 버스 터미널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집에 가야죠.
네. 네. 집에 가야죠. 저 세종 처음 가는 거 아시죠?
아, 그래요?
네. 바다집 처음 가봅니다.
그렇네요.
그렇죠. 기대되네요.
저한테 관심 좀.
아, 그, 저 편집하면서 참 많이 봤어요.
뭘요? 아, 세종이요?
바다집이요.
<laughs> 익숙하겠네요. 언니가 피어싱 갑자기 하고 싶다 해서 저번에 제가 간 데를 데리고 왔습니다.
될까요?
따끔하세요. 하나, 둘. 끝내줬어요. 주의사항 좀 설명드릴게요. 첫 교체는 한 달 뒤부터 되는데 먹혀요. 근데 연골은 그런 기간이 따로 없으니까 체인지만 하시고 떼시면 안 돼요. 자, 잠시만요. 이거 고정하는 게 조금 느낌이 안 좋아요. 꽉 꼬집는 느낌 나실 거예요. 들어가도 될까요?
네.
하나, 둘, 따끔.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잘 잡으셨어요. 다 끝났어요. 연고 똑같이 드릴 테니까 일주일 동안 사용해주세요. 연고
안녕. 바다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안녕. 이제 편히 쉬도록 하겠습니다. 엔딩이 좀 이상한데? <laughs> 어, 야, 영양 끝나는 것 같은데. 그럼 안녕.
이곳에 잠든다.
<laughs>